저는 지금 신창 맹씨들의 많은 비들이 건립되어 있는 아산에 와 있습니다. 이곳에 신창 맹씨들의 비들이 많이 건립되어 있어서 일명 비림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신창 맹씨는 바로 아성공 맹자의 후예로 한국 지파의 원조는 맹자 40세손인 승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승훈이라는 인물은 당이 멸망한 이후에 정난을 피해서 바로 왕래가 빈번했던 이곳 신창현을 거쳐서 우리나라에 도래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신창이 바로 맹씨의 본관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곳에 많은 비들이 있는데요. 거의 대부분은 현대기에 세워진 비인데 이 중에 조선시대에 세워진 비가 일기가 세워져 있습니다. 한번 가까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독특한 비인데요. 바로 이 비입니다. 현재 귀부, 비신, 그리고 팔짝지붕 형태의 개석이 잘 갖추어진 그런 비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비는 신도비인데요. 조선 후기에 가선대부 이조 참판 맹세영 하곡공의 신도비로 조선 현종 14년인 연도로 치면 1674년입니다. 그러니까 서기 1674년에 건립된 비인데요. 당시 대표적인 문장가였던 바로 우암 송시열이가 이 비문을 찬하고 썼습니다. 대단한 인물이었죠. 송시열이 쓴 비문과 글씨를 비로 새겼다는 것은 당시 이 맹세영이라는 인물이 대단한 인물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서예로 유명했던 김수항이라는 인물이 바로 비명에 전설을 했습니다. 바로 이 비가 당시 대단한 인물의 비이며 유명한 비임을 우리가 이런 인물들이 바로 송시열과 김수항이 관여했다는 걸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요. 원래는 이곳에 없었는데 2014년 4월에 바로 이 비림이 조성되면서 이곳으로 옮겨놨다고 합니다. 이 비에서 주목되는 것은 하부에 이와 같이 귀부, 그다음에 비신, 개석을 함께 올렸는데요. 이 귀부의 귀두가 바로 틀어서 있다는 겁니다. 틀었다는 것은 목을 비틀어서 정면이 아니고 바로 왼쪽 방향을 현재 보고 있습니다. 얼굴 모습이 아주 역동적인데요. 목을 틀었죠. 아주 독특합니다. 조선시대 와서 이런 비들이 많이 건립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정확한 그 이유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비신 상부에 이와 같이 하엽편 문양이라고 하는데요. 뭐 연꽃의 연잎 문양 비슷하게 문양을 새겨서 이 하엽편 문양이 이 비신을 받치고 있는 그런 형상으로 조각이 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죠. 뒷부분에도 여러 가지 문양들이 함께 새겨져 있고요. 이 안쪽에 지금 귀관문이 보이고 있고, 귀부 사이로 이와 같이 다리 문양도 함께 발가락과 함께 나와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대석 위에 바로 귀부를 올려서 지대석과 귀부를 한 돌로 조성했음을 알 수가 있죠. 굉장히 규모가 큰데 당시 많은 공력과 또 인력들이 들어갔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신은 정면에만 현재 비문을 새겼는데요. 오른쪽에 비명을 새기고 아래쪽에 이 비문을 찬한 사람과 전서한 사람을 함께 새겼는데요. 여기 보시면 송시열이 새겼음을 알 수가 있고, 김수항이라는 인물이 당시 전서를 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문 마지막 부분에 쭉 명을 새겼고요. 마지막 부분에 이와 같이 숭정 후 갑인 독립, 그러니까 숭정 후 갑인년 겨울에 세웠다는 걸 이 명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 바로 1674년 겨울에 새겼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비문을 새겼거나 아니면 이 비를 세운 시기, 아니면 이 비문을 찬한 시기가 1674년임을 알 수가 있는 거죠. 나머지 면에는 비문을 새기지 않았습니다. 현재 상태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많이 마모가 됐고 일부 파손이 된 흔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비신 상부에 아주 독특한 형태의 옥개석을 올렸는데요. 아주 섬세한 그런 치석수법을 보이고 있어서 당시 잘 만들어진 그런 옥개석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팔짝지붕 형태를 취하고 있는데요. 이 개석에서 주목되는 것은 바로 측면에 이와 같이 기와지붕의 형태를 그대로 모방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기와골과 기와등도 모방을 했고요. 그 끝부분에 이와 같이 순막새, 암막새도 정확하게 치밀하게 표현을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현재 자세히 보면 연화문 순막새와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길게 늘어진 형태의 암막새를 올려서 당시, 다시 말해서 조선 후기에 성행한 기와의 형태를 그대로 모방해서 개석 위에 기와골과 기와등 끝부분에 새겼다는 점에서 아주 중요한 그런 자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조선 후기에 많이 건립된 비의 어떤 양식과 그 다음에 세부적인 형태, 그 다음에 양식, 문양 뭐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잘 보여주고 있는 점에서 이 신도비의 학술적 가치가 중요하고 또 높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보존해서 후손들에게 계승시켜줘야 될 그런 문화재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